프로듀서 꼴 러닝건. <laughs> 그 말은 스카우트라는 뜻이죠? 아, 프로듀서 수고하셨습니다. 그 아니라 어떻게 된 거야? 그러니까 아이돌 활동의 일환이라던가 말하진 않겠죠? 왜 프로듀서는 마음 읽을 수 있는 거야? 아이돌을 하면서 칭찬받은 적 한 번도 없는데요. 저는 믿을 수 없지만 저를 구해주셨던 프로듀서라면 믿으니까요. 각오는 됐어? 소리 지르면서 가보자!
世界一かわいい宇宙一かわいいもっともっと声出せよそ見はダメ。オッケー。
<laughs> 잘 보라고. 아이돌 협회 아치보시 학원. 반드시 출세해서 부자가 되어줄 거니까. 학원 아이돌 마스터.